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흥정의 명수, 속임수의 대가, 스스로의 지혜와 힘을 의지했던 야곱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의 생애 중 처음으로 자신의 수단이 부족함을 알았습니다. 야곱은 이제 스스로 고안해낸 방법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고 탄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때 언약의 천사를 만납니다. 언약의 천사가 야곱을 축복한 이유는 야곱이 막무가내로 생떼를 부렸기 때문인가요? 아니면 야곱이 간절한 마음으로 탄원했기 때문인가요? 생떼와 탄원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에서를 만날 준비를 하면서 야곱은 가축, 가족과 가축을 몇 대로 나누었나요? 창세기 삼십이 장 칠 절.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종자와 양과 소와 약대를 두 떼로 나누고, 최악의 사태가 두려워서 야곱은 그의 대가족과 수많은 가축들을 두 무리로 나누었습니다. 고향이 가까워오자 야곱에게 가장 두려운 것은 무엇이었나요? 창세기 삼십이 장 육 절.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망의 열매는 절망이었습니다. 형과 아버지를 속인 결과로 도망길에 올라 외삼촌 라반의 집에 몸을 의탁한 지 이십 년. 그 사이 그를 외가로 보낸 어머니도 돌아가셨습니다. 야곱은 드디어 처자식을 거느리고 귀향길에 올랐습니다. 고향이 가까워 올수록 그를 짓누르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쌍둥이 형 에서였습니다. 그의 귀향 소식을 들으면 틀림없이 격분을 터뜨리며 질풍노도처럼 달려올 것이었습니다. 마침내 요단 시내가에 이르렀습니다. 그는 에서를 달래보려고 사자들을 보내고 선물을 보냅니다. 그러나 돌아온 소식은 역시 아무 죄 없는 가족들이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에서를 가장 두려워했습니다. 야곱은 그날 밤 가족과 소유를 어떻게 했나요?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네며 그 소유도 건네고. 잠을 이룰 수 없던 그는 밤에 일어나 처자식 모두를 데리고 얍복강을 건넜습니다. 그리고 홀로 남았습니다. 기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어떤 준비도 자신만이 알고 있는 죄의 두려움을 해결하여 주지 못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야곱이 만난 어떤 사람은 천사인가요? 아니면 그리스도인가요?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그때 어떤 사람이 그에게 다가옵니다. 호세아에 의하면 사실 그는 야곱의 기도에 응답하여 나타난 천사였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그가 에서가 보낸 자객일 것이라고 생각했는지 사생결단으로 싸웁니다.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자 야곱은 비로소 그의 정체를 알게 됩니다. 그 순간 야곱은 더욱 절박해집니다. 그는 울며 그에게 간구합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다며 매달립니다. 이에 그는 야곱의 이름을 물은 후 이스라엘로 바꾸어 줍니다. 그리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합니다. 야곱에게 나타난 천사는 과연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그는 야곱을 축복할 생각이 없었음에도 야곱의 강력한 호소에 밀려 마지못해 야곱을 축복한 것인가요? 이 천사의 실체는 야곱의 이름을 개명한 이유를 설명하는 천사의 말 속에 이미 나타나 있습니다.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호세아도 야곱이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겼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천사이되 피조물인 천사가 아니라 하나님이신 천사였습니다. 이는 종종 언약의 천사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구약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부조와 선지자 백구십칠 페이지.
야곱에게 자신을 나타내신 분은 언약의 천사 그리스도였다. 그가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개명한 이유는 그 이름이 담고 있는 의미 때문이었습니다. 야곱은 속이는 자라는 뜻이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다스린다는 동사에서 비롯된 하나님과 씨름하는 자 혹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라는 뜻입니다. 그가 범한 죄를 상기시키는 그 이름을 그의 승리를 기념하는 이름으로 바꾸어 주셨다는 것은 그를 용서하고 새로운 삶을 약속하셨다는 의미입니다. 언약의 천사 그리스도는 마음에 없어도 억지로 매달리면 축복하나요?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그러면 언약의 천사는 왜 야곱을 축복했을까요? 내키지 않은 일을 그가 집요하게 매달렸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야곱이 말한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이라는 말은 사실 하나님의 뜻을 변화시키려는 그의 의지의 표현이 아니라 야곱 그 자신이 완전히 변화하였음을 나타내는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라 자신의 계획과 의지로 살아왔습니다. 집에서는 형과 아버지를 속였고 외가에서는 외삼촌 라반에게 속임을 당했습니다. 야망과 절망이 교차하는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런 그가 이제 하나님의 축복이 없이는 존재할 수 없음을 고백한 것이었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백구십칠 페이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만하고 외람된 자신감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무가치함을, 무가치함을 고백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에 대한 신뢰가 가득 찬 그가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겠다는 것을 고백한 것입니다. 그는 그렇게 하나님을 이겼습니다. 모든 부모가 그러하듯 하나님은 온전히 당신께 매달리는 그분의 모든 자녀들에게 집니다.
야곱이 축복받은 그곳을 무엇이라고 불렀나요? 창세기 삼십이 장 삼십 절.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언약의 천사로부터 축복을 받은 야곱은 그곳을 하나님의 얼굴이란 뜻으로 브니엘이라고 명명하였습니다. 에서가 두려워 홀로 남아 기도하던 야곱이 얍복 강가의 경험을 통해 하나님의 얼굴을 만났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얍복 강가의 밤을 보낸 야곱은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는 가족들과 함께 에서를 만납니다. 이십 년 만에 쌍둥이 형제가 만나 목을 어금맡기고 흐느껴 웁니다. 그리고 야곱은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다고 말합니다. 브니엘의 경험을 한 야곱에게는 죽음의 사자처럼 보이던 에서의 얼굴이 하나님의 얼굴로 바뀌어 보인 것입니다. 진정한 브니엘의 경험은 흩어진, 틀어진 인간관계가 회복될 때 이루어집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야곱에게 자신을 나타내신 분은 언약의 천사 그리스도였습니다. 두 번째, 야곱은 속이는 자라는 뜻이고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라는 뜻입니다. 언약의 천사가 야곱을 축복한 이유는 야곱이 간절한 마음으로 탄원하고 회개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언약의 천사로부터 축복을 받은 야곱은 그곳을 하나님의 얼굴이란 뜻으로 브니엘이라고 명명했습니다. 감사합니다.